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부활 제사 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미사 가운데에도 이 세상에 안정과 평화를 주시도록, 어려운 코로나 사태의 극복을 위해서 헌신하는 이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도록, 그리고 서로 사랑과 배려를 통해 세상의 어려움을 위로하고 함께 고통을 분담하며 살아가고자 따뜻한 마음을 보내는 이들에게도 주님의 위로가 충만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영육간의 고통 중에 있는 모든 교우분들과 또 그분들의 가정에도 또 깊은 사랑으로 화해와 용서를 이루고 치유의 은총도 허락되시기를 기도드리고요. 또 저에게 미사 지향을 알려주신 분들도 마음 깊이 한 분 한 분의 지향을 간직하면서 봉헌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사도행전의 말씀 가운데 요한의 증언을 인용하는 제자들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계십니다. 일찍이 요한 세례자는 이렇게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너희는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오 절에 이 질문을 가슴에 새기면서 저는 이렇게 우리 자신에게 다시금 되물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나의 진짜 얼굴은 어떤 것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곧 나의 존재성은 어떤 의미를 품고 있는가 라는 뜻도 되겠지요. 우리 사람은 결코 홀로 증명될 수는 없는 존재인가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살아가면서 내가 누구인가를 확인하게 되지요. 아침에 제일 먼저 일어나서 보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거울이시겠지요. 매일을 이렇게 비추어 보지만 정작 거울을 바라보면서 나 자신에게 건네는 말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아침에 부스스한 모습으로 일어나서 다시 씻고 단장을 하고 할 때마다 나는 누구를 위하여 이러한 단정한 옷차림을 갖추고 무엇을 위하여 나를 매만지는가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나 스스로의 모습, 그것을 가꾸어가는 것임에 분명하지만 어쩌면 이렇게 나 자신을 가꾸어가는 것 또 하나의 모습은 너라는 관계성으로 초대되는 과정의 준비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쩌면 우리의 하나의 이미지 메이킹이라 할까요? 나의 상, 나의 그림자, 진짜 나의 모습은 어떠한 것인가 하고 말입니다. 가끔 뉴스를 접할 때나 여러 소식들을 사람들에게서 듣게 될 때면 저는 이런 단어를 떠올립니다. 에스 에스. 무슨 뜻이냐면 스크린 신드롬이라고 부르는 거죠. 화면 증후군. 티비를 켜면 많은 이들이 또 웃음을 전하기도 하고 또 숱한 이야기들을 정보로 혹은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어떤 모습으로 가공하여 전해줍니다. 그런데 화면에 비치거나 또 스크린에 드러나는 사람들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환한 미소를 띠거나 아니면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 그렇게 사람들에게 따뜻한 미소나 상큼함을 던지기도 하지만 그 화면이 꺼지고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갈 때에 쓸쓸한 단면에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때 우리는 오히려 거기에 더 공감하게도 되고 마음이 열리는 것을 체험하게도 되죠. 이렇게 화면에 보여지는 것은 늘 웃음을 짓게 하지만 그 이면의 또 다른 모습 속에 갈등하는 나의 마음을 화면 증후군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들었던 가수 김완선님의 삐에로는 우리를 보고 웃지라는 가사가 참 많은 고민을 갖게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티비를 켜면 화려한 춤 사이와 번쩍거리는 조명과 사람들의 환호 소리에 하나의 댄스 음악으로 불려지다 보니 사실은 그 가사 하나하나의 의미가 너무나 축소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가사를 다시 한번 찾아서 써보니 그랬었습니다. 빨간 모자를 눌러쓴 난 항상 웃음 간직한 삐에로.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난 차라리 웃고 있는 삐에로가 좋아. 난 차라리 슬픔 아는 삐에로가 좋아. 저는 이 가사가 마음을 먹먹하게 했던 적이 많았었습니다.
항상 굵은 입술로 웃음을 짓고 있는 피에로를 바라보면 사람들에게는 그 웃음을 전하려고 온갖 몸짓으로 우스꽝스러운 제스처를 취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뇌와 또 얼마나 많은 자신의 삶의 슬픔도 딛고서 그 무대 위에 서야 할까 하는 처연함이 느껴져서 그랬지요. 노래 가사에도 드러나듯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이 웃음은 진짜일까? 혹은 나도 허상의 웃음을 짓고 있는 건 아닐까? 때로는 우리는 관계적인 소통을 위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웃음을 찾기도 하고 때로는 그 관계적 소통 안에 짓는 웃음을 통해 나의 외로움을 달래려고 애를 쓰기도 하고 또 사람들 앞에 괜찮은 척해야 위로가 되는 것처럼 여길 때도 많지요. 그런데 나의 겉모습을 화려하게 가꿀수록 명품이든 학력이든 경력이든 나의 어떤 차림이든 체면치레든 격식이든 심지어는 가식까지. 근데 이런 껍질들이 쌓일수록 나의 내적인 본질과는 멀어지는 법이 아닌가 한 안타까움을 늘 마음속에 가지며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을 따르는 공동체도 이루어가는 일과 얼마나 우리의 삶의 정성들을 통해 확장되고 성장되었는가 하는 것이 중심이 될 때면 그 이면에 소중한 한 사람의 목소리를, 그의 아픔과 슬픈 눈동자를 놓칠 때가 더 많지 않을까. 그렇게 겉으로 보여지는 이미지를 우리는 살면서 얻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럴 때면 오히려 실상은 공허한 것이 아닐까 해서 말입니다. 저는 이 노래말 참 좋은데 Real Recognize Real 하는 어느 힙합 가수의 외침이 아직도 마음속에 여운이 남더라고요. 진짜는 진짜를 알아보는 법. 진짜가 뭘까? 춤추는 영혼의 흥청거림이 빚는 웃음이 아니라 어쩌면 마음속 깊은 곳에 슬픔을 간직한 삐로의 웃음에 오히려 진실이 담겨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도하는 사제의 눈물과 고뇌도, 또 시대를 조망하고 기도하는 마음에, 또 교우들의 사람들의 삶의 자리에 동행하면서 느끼는 아픔들도 사실은 저만의 몫이 아니죠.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다르지가 않으실 거라 믿습니다.
자식을 아파하고 가정을 염려하는 어떤 분은 남편으로, 아내로, 아버지로, 어머니로, 또 누군가의 자녀로, 직장에선 또 누군가로, 내 삶의 자리에선 또 어떤 이름으로, 이렇게 숱한 이름으로 살아도 그러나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언젠가 돌아보게 되는 질문은 이것 한 가지겠죠. 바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세상의 많은 일들은 자신의 마음을 부추기는 용기가 필요하지만 저는 그 중에서 가장 큰 것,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법, 그것을 행할 때 가져야 할 참된 용기가 더 필요한 것이라 봅니다. 바로 껍질을 벗는 용기죠. 나를 지켜주는 누군가에 기대어 자신의 이미지를 각색하는, 그래서 자신을 모양을 세우는 가식이 아니라 어떤 이들은 권력이나 명성이나 힘이나 재력이나 학력에 기대어서 나는 누군가를 좀 아는데, 난 누군가를 몇 번씩이나 만나는데 라는 것으로 내가 평가받기를 바라는, 소위 나 이 정도쯤 되는 누구인데, 이렇게 배경에 기대어 척하는 세상 속에서 저는 그런 고뇌를 많이 가집니다. 누군가의 말마디를 그대로 옮기거나 따라한다고 해서 그것이 영성이 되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세례자 요한은 진정한 용기를 이렇게 발휘하면서 자신이 누구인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늘 같은 구절 십삼 장 이십오 절에 나는 그분이 아니다. 나는 그분이 아니다. 그분께서는 내 뒤에 오시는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다. 이 말씀 속에 나는 그분이 아니다. 이 아니다라는 선언 속에 나는 하느님께서 주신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의 고유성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겸허가 깃들어 있습니다. 합당하지 않은 나임을 드러낼 진정한 용기가 배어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몸, 성체를 받아 모시기 전에 이렇게 기도하지요. 주님, 저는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오늘 바치는 성무일도 시편 첫 번째 백사십이 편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당신 종을 심판으로 부르지 마옵소서. 살아있는 누구도 당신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란 없삼나이다. 이것은 하느님 앞에 저 자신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합당치 않은 나라는 존재에게 주시는 하느님의 은총이 너무 커서 그 감사로움으로 이 부당한 충만함에 대한 그에 미치지 못하는 나 자신에 대한 부끄러움과 연민과 슬픔으로 이렇게 간직된 영적인 슬픔을 십자가의 성요한은 어두운 밤이라 했고, 그러면서도 우리는 살면서 용기를 내어 다시금 내디디려고 하는 발걸음이 바로 삐에로의 웃음이 아닐까 하고요. 그러나 십자가라 지신 그리스도의 모습이 주는 위로 가운데 그 극심한 고통 중에도 이루시는 주님의 용서와 자비와 사랑을 체험할 때 그 웃음은 자녀를 위해 오늘을 견디는 아버지, 어머니의 혹은 나의 웃음 속에서 그리스도의 삐에로 웃음을 발견하게 되는 초대이고 그 웃음을 닮을 수 있기를 간절히 비는 기도가 됩니다. 내가 무엇 이어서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아버지께서, 주님께서 주신 길이기에 마다하지 않고 기꺼이 지는 발걸음 속에 받아들이는 묵묵한 슬픔, 그리고 그 슬픔에 기댄 웃음이야말로 진짜 나의 모습이며 후회하지 않을 나의 응답이니 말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고 파견된 이는 파견한 이보다 높지 않다. 이것을 알고 그대로 실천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파견하신 분은 사람이 아닙니다. 공동체의 누가 아닙니다. 그보다 크신 주님께, 주님께서 이루셨기에 그 안에 더 크신 주님의 뜻을 진정으로 찾아가기 위해, 주님을 사랑하기 위한 사랑의 몸부림, 그 희망찬 응답에 저의 삶도 온전히 봉헌될 수 있기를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도 나를 빚어내시고 숨결을 불어넣어 주시고 내 삶의 모든 것에 동행하시는 주님의 발걸음과 보조를 맞추어 가면서 복된 사랑의 삶을 이처럼 감사로운 그리고 참된 슬픔을 간직한 웃음으로 서로에게 위로와 평화를 건넬 수 있는 여정이 될 수 있기를 간청드리면서 정성되이 이 미사를 봉헌드립니다.